숨 막히는 도시의 아침, 콩나물시루 같은 9호선 급행열차 안은 사람들로 가득했다. 밀려드는 인파에 몸을 맡긴 채 옆 사람의 백팩에 부딪힐 때마다 죄송합니다 라는 말이 자동으로 튀어나왔다. 하지만 이어폰을 꽂고 스마트폰 화면에 시선을 고정한 사람들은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마치 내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는 듯 투명 인간이 된 듯한 기분이 들었다. 겨우 회사에 도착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오전 회의 시간 신규 프로젝트 기획안을 발표하는 내내 상사의 눈빛은 차가웠다. 발표가 끝나자마자 날아온 날카로운 지적과 비난에 얼굴이 화끈거렸다. 점심시간 구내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는데 옆 테이블 동료들의 뒷담화가 들려왔다. 저번에 김 대리가 발표한 거 완전 망했잖아. 진짜 일 못해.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그들이 말하는 김 대리는 바로 나였다. 퇴근 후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다. 텅 빈 원룸에 홀로 앉아 늦은 저녁을 먹는데 목구멍으로 밥이 넘어가지 않았다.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나는 왜 이렇게 관계가 어려울까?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관계의 열쇠, 자신감을 찾아서. 며칠 뒤 잠 못 이루는 밤 유튜브 알고리즘에 이끌려 우연히 한 영상을 보게 되었다. 관계의 심리학이라는 제목의 영상이었다. 호기심에 재생 버튼을 눌렀고 영상 속 교수의 강연은 마치 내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듯했다. 특히 자신감이라는 단어가 깊이 와닿았다. 자신감은 자기 자신을 믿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교수의 말에 나는 그동안 잊고 있었던 나 자신을 마주하게 되었다. 돌이켜보니 나는 항상 타인의 시선에 얽매여 살았다. 내가 이렇게 말하면 싫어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비웃음을 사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진정한 나를 숨기고 살았던 것이다. 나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까? 영상을 보는 내내 마음속에 작은 희망이 싹트기 시작했다. 어쩌면 이 영상이 내 삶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깨어있음. 나와 타인의 무게중심을 인식하다. 자신감을 얻기 위한 첫걸음은 깨어있음이었다. 마치 명상하듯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타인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시작했다. 월요일 아침 회의 시간 신규 프로젝트에 대한 아이디어를 발표했다. 하지만 내 제안에 대한 상사의 반응은 냉담했다. 다시 생각해보세요. 짧은 말 한마디와 함께 상사는 다음 안건으로 넘어갔다. 예전의 나였다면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라며 자책하고 밤새 괴로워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상사가 오늘 기분이 안 좋은가? 혹은 내 의견 전달 방식에 문제가 있었나? 라고 생각하며 상황을 다각도로 분석하려고 노력했다. 점심시간 용기를 내어 상사에게 다가갔다. 아까 회의 때 제안 드린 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싶은데 시간 괜찮으실까요?
상사는 뜻밖이라는 듯 나를 쳐다보더니 이내 고개를 끄덕였다. 10분 남짓 내 아이디어의 핵심과 기대 효과를 차분하게 설명했다. 상사는 내 설명을 경청했고 다시 한번 검토해보겠습니다 라는 긍정적인 답변을 해주었다. 며칠 뒤 퇴근길 버스 안에서 문득 옆자리 여성의 표정이 눈에 들어왔다. 잔뜩 찡그린 얼굴로 연신 한숨을 내쉬는 모습이 안쓰러워 보였다. 예전의 나였다면 그저 모른 척 지나쳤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용기를 내어 말을 걸었다. 무슨 일 있으세요? 괜찮으시면 제가 들어드릴게요. 처음에는 경계하는 듯 했지만 이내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힘든 하루를 보냈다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따뜻한 위로를 건넸다. 버스에서 내릴 때 그녀는 환한 미소와 함께 정말 고마워요 라는 말을 남겼다. 이처럼 깨어있음을 통해 나는 나 자신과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아갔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품다. 과거에 나는 늘 나는 부족하다, 나는 못났다라는 생각에 갇혀 살았다. 어린 시절 의사가 되기를 바라셨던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평범한 대학에 진학했을 때의 실망감, 학창시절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하며 느꼈던 외로움과 수치심은 마치 깊은 상처처럼 남아 나를 괴롭혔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나는 있는 그대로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갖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매일 아침 샤워를 하고 거울 앞에 서서 나는 소중한 존재야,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민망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익숙해졌다. 작은 성공에도 스스로를 칭찬하며 자신감을 키워나갔다. 예를 들어 회의 시간에 상사에게 칭찬을 받았을 때 예전에는 운이 좋았을 뿐이야 라고 생각하며 겸손하게 넘겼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노력한 결과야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인정하고 칭찬했다. 또한 나의 강점과 약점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강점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했다. 예를 들어 나는 글쓰기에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발표에는 자신이 없었다. 그래서 발표 스킬을 향상시키기 위해 스피치 학원에 등록하고 꾸준히 연습했다. 덕분에 회사에서 중요한 발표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고 자신감은 더욱 커졌다. 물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변하지는 않았다. 여전히 불안하고 초조한 순간들이 찾아왔다. 하지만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놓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그럴 때마다 거울 속의 나를 보며 괜찮아, 잘하고 있어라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마음의 찌꺼기를 비우고 감정에 충실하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되찾는 과정에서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부정적인 감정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어린 시절 부모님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기억, 학창시절 따돌림을 당했던 상처, 사회생활에서 겪었던 좌절감 등이 마치 봇물 터지듯 쏟아져 나왔다. 분노, 열등감, 피해의식 등이 뒤엉켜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억지로 잊으려고 애쓸수록 감정은 더욱 강렬하게 나를 덮쳐왔다. 마치 몸속에 독소가 쌓이는 것처럼 부정적인 감정들은 나를 점점 병들게 했다. 이러한 감정들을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다. 퇴근 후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며 명상을 했고 잠들기 전 일기를 쓰며 하루 동안 느꼈던 감정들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힘들 때는 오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위로받기도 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낯설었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응어리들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다. 특히 일기를 쓰는 것은 감정을 정리하고 스스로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 찬찬히 되짚어보면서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 또한 일기를 통해 과거의 상처를 마주하고 받아들이면서 그 상처들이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치유해 나갔다. 감정에 충실하려고 노력하면서 나는 더 이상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다. 예전에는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를 내고 짜증을 냈지만 이제는 좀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상황을 받아들이고 대처할 수 있게 되었다. 또한 긍정적인 감정을 더 많이 느끼고 표현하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았다. 자연스러운 관계의 탄생 목적이 아닌 결과로 예전에 나는 관계를 성공을 위한 목적으로 여겼다. 좋은 인맥은 곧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믿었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회사에서는 상사에게 아부하고 동료들에게는 비싼 선물을 돌리며 환심을 사려 했다. 억지 웃음을 지으며 듣기 싫은 농담에도 맞장구를 쳤고 불편한 자리에도 빠지지 않고 참석했다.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속 공허함은 커져만 갔다. 진정한 친구는 없었고 사람들은 나를 이용하려는 목적으로만 접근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자신감을 되찾고 나 자신을 사랑하게 되면서 관계에 대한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다. 관계는 더 이상 성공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나 자신을 표현하고 타인과 소통하며 얻는 결과라는 것을 깨달았다. 회사 동료 민지 씨가 어려운 프로젝트 때문에 힘들어할 때 예전의 나였다면 그저 형식적인 위로를 건넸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민지 씨, 많이 힘들죠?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진심으로 그녀를 걱정하고 위로하는 내 마음이 전해졌는지 민지 씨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맙다고 말했다. 그 후 우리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든든한 동료가 되었다. 오랜 친구 수연이가 남자친구와의 문제로 힘들어할 때도 예전의 나였다면 그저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라는 상투적인 말로 위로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수연아, 네 마음이 많이 아프겠다. 내가 옆에서 묵묵히 들어줄게. 수연이는 내 어깨에 기대 펑펑 울었고 나는 아무 말 없이 그녀의 등을 토닥여 주었다. 그 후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공유하고 위로하는 진정한 친구가 되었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진솔하게 다가가니 자연스럽게 좋은 관계가 형성되었다. 더 이상 인맥을 쌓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진정한 친구들이 내 곁에 남아있었다. 표현에 힘말하지 않으면 모른다. 과거에 나는 솔직한 감정 표현에 서툴렀다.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까봐 두려웠고 갈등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이다. 하지만 솔직하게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내 마음을 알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어느 날 상사가 퇴근 직전에 급한 업무를 지시했다. 중요한 약속이 있었지만 거절하면 상사에게 밉보일까봐 망설였다. 하지만 이번에는 용기를 내어 죄송하지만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내일 아침 일찍 처리해도 될까요? 라고 정중하게 의견을 제시했다. 상사는 잠시 생각하더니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까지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했다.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반응에 안도감이 들었다. 친구와의 갈등 상황에서도 솔직한 표현이 도움이 되었다. 친구가 내게 한 말에 서운함을 느꼈지만 괜히 말했다가 사이가 멀어질까봐 꾹 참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운함은 커져만 갔고 결국 친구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네가 그렇게 말해서 속상했어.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친구는 내 마음을 이해해 주었고 진심으로 사과했다. 솔직한 대화 덕분에 오해가 풀렸고 우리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다. 물론 솔직한 표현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니었다. 때로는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거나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앞섰다. 하지만 솔직하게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내 마음을 알 수 없고 오해와 갈등은 더욱 커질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용기를 내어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거듭하면서 나는 점점 더 자신감을 얻게 되었다. 그리고 솔직한 표현이 관계를 더욱 깊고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을 경험했다. 변화하는 관계 속에서 유연하게 대처하다. 사람은 누구나 변한다. 나 자신도 마찬가지다. 예전에는 관계 속에서 변화가 생기면 어쩔 수 없다라는 말로 외면하고 관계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이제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유연하게 대처하려고 노력한다. 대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친구 지은이가 갑자기 연락을 끊었을 때 예전에 나였다면 내가 뭐 잘못했나? 나에게 실망했나? 라며 혼자 괴로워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무슨 일이 있나? 혹시 힘든 일이 있는 건 아닐까? 걱정하며 먼저 연락을 시도했다. 몇 번의 부재중 전화 끝에 지은이에게서 연락이 왔다. 지은이는 갑작스러운 이직과 새로운 환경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나는 지은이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진심으로 응원하며 힘이 되어주려고 노력했다. 또 다른 친구 민호는 결혼 후 나와의 연락이 뜸해졌다. 예전에 나였다면 결혼하면 다 그렇지 뭐라며 서운함을 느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민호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결혼 생활에 적응하느라 바쁘고 새로운 가족과의 관계에 집중해야 할 시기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민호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가끔씩 안부를 물으며 그의 새로운 삶을 응원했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은 관계를 지속하는 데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깨달았다. 사람은 누구나 변하고 상황도 변한다. 변화를 외면하고 회피하기보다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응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 과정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면 관계는 더욱 깊고 단단해질 수 있다. 따뜻한 관심과 책임감으로 관계를 가꾸다. 자신감을 바탕으로 관계에 대한 생각이 바뀌면서 나는 타인에게 따뜻한 관심을 갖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이려고 노력했다. 어느 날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중 동료 한 명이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로 업무에 차질이 생겼다. 예전에 나였다면 왜 하필 이런 중요한 시기에 라며 불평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몸은 좀 어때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푹 쉬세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진심으로 동료를 걱정하는 마음을 담아 말했다. 며칠 뒤 동료는 건강을 회복하고 복귀했고 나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현했다. 또 다른 날 내 실수로 중요한 거래처 미팅 자료에 오류가 발생했다. 예전에 나였다면 변명을 늘어놓거나 책임을 회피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제 실수로 중요한 자료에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최대한 빨리 수정해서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실수를 인정하고 책임지는 모습에 거래처 담당자는 오히려 나를 격려하며 이해해 주었다. 이처럼 작은 관심과 배려 그리고 책임감 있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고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을 경험했다. 관계는 식물과 같아서 꾸준한 관심과 정성이 필요하다. 때로는 비바람이 몰아치고 가뭄이 찾아올 수도 있지만 진심으로 상대방을 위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유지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다고 믿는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좋은 관계의 시작. 자신감을 회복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경험하면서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좋은 관계의 시작은 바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예전에는 나 자신을 끊임없이 채찍질하고 비난했다. 남들과 비교하며 열등감에 시달렸고 작은 실수에도 자책하며 스스로를 괴롭혔다. 하지만 이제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려고 노력한다. 매일 아침 일어나 스트레칭을 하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한 아침 식사를 챙겨 먹는다. 퇴근 후에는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거나 요가 수업에 참여하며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돌본다. 주말에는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가끔은 혼자 카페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여유를 즐긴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타인에게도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었다. 예전에는 타인의 시선에 얽매여 억지로 착한 사람인 척했지만 이제는 진심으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공감하려고 노력한다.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위로하고 격려하며 기쁜 일이 있을 때는 함께 축하하며 진심으로 기뻐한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다. 오히려 나 자신을 사랑할 때 비로소 타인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샘솟듯 흘러넘쳐 타인에게도 따뜻한 온기를 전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평생에 걸친 여정이다. 앞으로도 끊임없이 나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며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 자신감을 통한 따뜻한 연결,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길. 관계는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하지만 관계 속에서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나 역시 그랬다. 하지만 자신감을 회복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면서 관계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었다. 깨어있음을 통해 나 자신과 타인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이해하려는 노력은 관계 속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갖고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부정적인 감정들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해소하면서 더 이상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진정한 나를 드러낼 수 있었다. 관계를 목적이 아닌 결과로 받아들이면서 타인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는 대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진솔하게 다가갔다. 그 결과 자연스럽게 좋은 관계가 형성되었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진정한 친구들을 얻을 수 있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은 처음에는 어렵고 두려웠지만 끊임없이 연습하고 노력하면서 관계를 더욱 깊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었다. 또한 사람은 누구나 변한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면서 관계를 지속하는 데 필요한 지혜를 얻었다. 따뜻한 관심과 책임감 있는 태도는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었다. 작은 관심과 배려가 모여 큰 신뢰를 쌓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을 경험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타인에게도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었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었다. 관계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유기체와 같다. 자신감을 바탕으로 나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노력한다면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 영상은 제 최신 맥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발전소장이었습니다.